안녕하십니까. 인사팀 직설의 윤호상 소장입니다. 방학 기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서류 전형이 약간, 그거는 저는 좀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자소서가 이제 여러분한테 도움된다면 그게 제 기쁨이죠.
아직까지 우리 직무는 뭐냐면 타겟팅이 아니고 산업별 이제 자꾸 직접 가보고 몸, 근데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시각 자료는 하고 있는데 제 갖다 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기업 분석이 아니더라도 한번, 근데 우리는 꼬맹이 강아지가 아니고 큰 강아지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지만 뭔가를 하려는 경향이 강한데, 그러면 이제 챗지피티는 기본적인 조언도 굉장히 잘해줍니다. 그래서 취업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기소개를 잘 써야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것도 얘기해 줍니다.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어 뭐랄까 친구들한테, 초보의 취준생들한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의안을 내용도 쓸 수 있는 겁니다, 실제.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조언 이외에는 또 어떤 게 있을까? 그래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직무 타겟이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의 직무 채용, 직무 중심의 채용이기 때문에 직무를 타겟으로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가장 좋은 게 직무 타겟이 있어야지만 전체적인 취업 방향성이 서기 때문에 그 직무 타겟에 대해서도 찾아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실제 보면 주요 직무에 대해서 예전에는 항상 보면 NCS 가서 보라. 근데 NCS 가서 보면 애들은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삼백에서 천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게 아니고 유튜브를 보라고 그랬는데 직무를 여기서 한번 검색해 봤어요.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회계직이 어떤 일을 하느냐라고 하면 이렇게 찾아주고 있다는 거. 근데 왼쪽에는 실제 챗지피티한테 제가 질문한 겁니다. 근데 이거 여기서 추가 질문, 추가 질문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오른쪽은 제가 쓰는 강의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들도 챗지피티도 직무에서 궁금하는 거를 여기서 해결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거를. 물론 네이버나 구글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정도겠지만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여기서 꼬리꼬리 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직무를 타겟으로 할 때 직무를 볼 때도 굉장히 의미는 있어요, 챗지피티가. 그럼 친구들이 직무를 모르는 친구들이 기본적인 직무를 조금 찾아볼 때 오히려 이거는 직관적이기 때문에 챗지피티한테 질문하고, 그러면 회계 직무에서 이 세금 계산서를 어떻게 신고해? 그러면 추가적인 걸 또 찾아주거든요. 그래서 직무를 볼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마케터 준비할 게 뭐가 필요해? 이러니까 마케터가 준비할 장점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 이것도 왼쪽에는 챗지피티한테 질문한 거고요. 오른쪽은 제가 쓰는 강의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비슷한 유에 나옵니다, 실제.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직무를 분석할 때 직무를 고민하는 친구들한테 오히려 직관적으로 찾아줘라. 근데 이제 직무를 아예 모르는 친구들한테 찾으라고 그러면 애들이 헤맵니다. 그리고 엔씨에스를 가라고 그러면 애들이 NCS 갔다가 그리고 경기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세부 직무들이 너무 많고 매뉴얼화돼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네이버에 찾아보라. 그렇게 하면 검색하다 보면 한 줄 몇 줄 나오기 때문에 안 하는데, 여기는 구체적으로 직무가 어떤 직무가 있고 거기에 필요한 역량 장점이 뭐야, 이렇게도 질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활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모르는 직무, 반도체에서 실제 공정 엔지니어는 어떤 일을 하는 거야 하면, 이제 물론 전공자들은 그 세부적인 내용을 알지만 그걸 모르는 친구들한테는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왜? 반도체 회사에서 공정 엔지니어랑 실제 보면 현대차에서 공정 생산기술 엔지니어랑 다르거든요. 약간 업무 자체가. 그래서 이제 타겟을 가진 회사를 가지고 거기에 대한 직무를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우리 직무는 뭐냐면 타겟팅이 아니고 산업별 이제 회사별로가 아니라 품질 관리는 전체적으로 어떤 일해, 생산 관리는 어떤 일해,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 근데 이거는 산업군과 같이 묶어서 반도체에서 공정 프로세스는 어떤 일해 하면 이렇게 찾아줍니다. 그래서 실제 그러면 공정 프로세스도 어떤 프로세스로 되느냐, 물론 이거는 검색하면 나오겠죠. 검색하면 반도체 팔 대 공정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여기서 찾아줄 수 있어요. 근데 애들 보고 생산관리나 품질관리, 아 애들이라고 해요. 취준생 보고, 여기 취준생도 있지만 취준생 보고 항상 생산관리, 품질관리, 뭐 현대차는 플랜트 운영이라고 하는데 플랜트 운영 직무를 갈 때 그 회사 내의 공정 프로세스를 한번 그려보라고 하거든요, 제가. 왜냐하면 그거는 최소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걸 애들이 못 찾아요, 실제. 근데 이제 챗지피티에서 그러면 자동차 완성차 자동차의 공정은 어떤 순서로 돼 있어? 이러면 이렇게 다 나온다는 거. 반도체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팔 대 공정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정의 이해도 진짜 한꺼번에 볼 수 있다. 근데 이제 이걸 구글에 찾아버리면 구글에서는 찾기가 굉장히 힘들고 만약에 찾더라도 복잡해요. 그러면 친구들한테 제가 그러거든요. 구글에서 그러면 동일 검색어로 이미지 검색하면 이렇게 다 정리해 놨을 거야 하는데 거기 가면 또 정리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챗지피티는 이렇게 개조식으로 잘 정리해 줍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 가장 적합한 겁니다. 그래서 직무에 대해서도 산업별 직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업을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 그래서 기업은 원래는 가장 찾기 위해서는 내가 특정의 산업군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제가 잡코리아나 커리어에 가서 하라고 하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제 클릭을 하면 이제 자동차에 대해서 이제 큰 기업부터 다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복잡하니까 제가 이렇게 했어요. 챗지피티한테 로봇 관련 기업 찾아줘. 그래서 실제 한국의 로봇 관련 기업들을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그랬거든요. 아, 그런데 여기 큰데 말고 중견기업 좀 없을까? 그럼 중견기업도 찾아줍니다.
그리고 근데 요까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더 갔어요. 그러면 기업의 채용 정보는 없어 이러니까 없답니다. 얘는 실시간 정보는 액세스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아직까지 한계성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빠르게 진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데이터지만 그 이상 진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일단은 기업을 잘 몰라요, 친구들이. 그러면 기업 찾기, 나는 로봇 관련, 나는 반도체, 나는 반도체 장비, 이런 기업들을 찾을 수 있는 부분에서는 괜찮아요. 물론 굉장히 작년에 설립한 기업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안 나옵니다. 근데 작년에 설립한 기업이 큰 기업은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업을 찾는, 목표 기업을 찾기 위해서. 그럼 나는 엄밀해서 이거는 이제 뭐냐면 내가 특정 산업군에 가고 싶은 친구들한테는 이런 걸 찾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기업을 그럼 목표 기업을 찾아가지고 엄밀히 와서 저는 추천하는 거는 친구들한테 자꾸 이렇게 엑셀 시트로 자기의 목표 기업을 자꾸 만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피티와 관계없지만 추천하는 거는 엑셀로 시트를 세 개 만들어 가지고 첫 번째는 내 꿈의 직장, 두 번째는 보험료, 아니 반드시 도전해야 할 직장, 세 번째는 보험료, 이렇게 해서 목표를 좀 만들어 주신 게 좋아요. 왜? 친구들은 채용 공고 보고 그때 지원합니다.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본인이 어떤 기업을 가고 싶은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채용 공고에 나를 맞추면 친구들이 들어가서 나중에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제로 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은 이제 뭐냐면 예전하고 다르게 뭐랄까 기업에 대해서 많이 묻습니다. 예전에는 엄밀히 말해서 어 예전에도 묻긴 물었는데 예전에 묻는 방향성과 지금의 묻는 방향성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기업에 우리 기업에 대해서 아느냐, 우리 기업의 장점이 뭐냐, 이걸 물었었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 코레일에 대해서 아는 거 다음 얘기해 보세요. 이렇게 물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묻습니다. 왜? 그렇게 물으면 친구들이 다 잘합니다, 다 관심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진짜 반대 입장에서는 우리 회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코레일의 단점이 뭐냐고, 코레일 이용해 보셨는데 혹시 불편한 거 없었냐고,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와보셨냐고, 불편한 거 없냐고, 이런 거 자꾸 묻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연 그러면 얘는 챗지피티는 기업은 찾아주느냐? 어, 기업을 찾아주긴 찾아줍니다. 제가 이거는 코레일에서 장점, 단점을 찾아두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장점을 일단 찾아주고요. 단점도 나름의 찾아줬습니다. 단점. 그리고 이제 이거 큰 의미는 없지만 친구들이 자꾸 이거 하던데 스와트 분석. 그리고 코레일의 스와트 분석 한번 해줘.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도 찾아줍니다. 단, 이 기회 위험 요인은 아시다시피 이거는 환경적인 요소죠. 환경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과거 이천이십일 년 데이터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좀 애매합니다. 근데 이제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기업 요인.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실시간 데이터를 반영을 못하기 때문에, 근데 기업은 이 기회 위험 요인은 실시간 최근의 이슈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은 이해, 조금은 사용하기는 힘듭니다. 단 기업을 이해하는 정도에서는 요거는 괜찮겠죠. 전체적인 기업이 이제 뭐냐면 시간적인 거가 아니라 전체적인 기업의 환경적인 면에서 보는 거는 의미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 보면 오뚜기도 한번 찾아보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뚜기의 경쟁사가 어떤 회사가 있어? 라고 하니까 오뚜기의 경쟁사는 이런 회사가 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했어요. 추가 질문을 어떻게 했냐면 오뚜기 경쟁사와 상호 비교 분석해줘. 원래는 이게 이제 약간 뭐 엑셀 시트로 스프레드, 스프레드 시트로 만들어줘 이런 것도 되는데 그건 아직까지 실현은 안 되고요. 저 요렇게 나눠집니다. 각 경쟁사와의 비교를 해줘. 그러면 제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시장 점유율, 매출, 근데 이제 과거 데이터입니다. 시장 매출, 시장 매출, 그 다음에 장점, 강점, 약점 이런 걸 다 얘기해 줍니다. 근데 요런 거 약점이라든지 강점은 쓸만하겠죠. 아직까지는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업을 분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예 제가 이게 코레일의 원래 면접 자소서 질문입니다. 그래서 코레일이라든지 어, 한전, 그 다음에 어, 현대차 일부, 여기는 이렇게 단점을 개선하는 아이디어를 자소서에 적어 놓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단점을 아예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단점이 뭐냐? 그러니까 단점을 이만큼 찾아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점에서 개선할 수 있는 아이디어 한번 돌라. 그러니까 각각의 단점에 대해서 이렇게 개선 아이디어를 줍니다. 근데 이제 좀 막연하긴 막연합니다. 막연하긴 막연한데, 근데 이거는 웃기는 것은 이 사 번 항목 있죠. 코레일 충전 포트, 그 다음에 요 얘기는 지금 요즘에 요번에 코레일 지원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했던 얘기입니다. 충전 포트가 충전기에 충전하는 쪽이 지금 다 없다. 그래서 충전을 늘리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러려면 차를 바꿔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런 얘기는 어, 애들 친구랑 얘기하는 거랑 엄밀해서 GPT가 얘기, 생각하는 거 비슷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구체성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구체적으로 좋아. 그러면 발권의 간소화인데 발권의 간소화에 대해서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다 한번 얘기해줘. 이랬더만 얘가 다 얘기해 줍니다. 모바일 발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아예 타겟팅을 찍었습니다. 이제 뭐냐면 이거는 이제 회사의 단점, 개선 사항, 발권의 이런 것들은 전체 고객보다는 실제 하나의 타겟을 찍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예 고령층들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전화할 건 이렇게. 그럼 나름의 이제 구체성으로 자꾸 자꾸 얘기하면서 여기에서 조금 더 구체적, 구체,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줍니다. 물론 이 아이디어가 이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아이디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실하고는 약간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해하거나 여기서 이제 발권의 간소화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본인의 아이디어를 넣는다면 이게 굉장히 구체적인 아이디어가 될 수는 있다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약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슈가 된 중대재해처벌법. 코레일도 가장 이슈가 지금은 안전사고거든요. 이거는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모든 공사, 어, 현장 작업자가 있는 공, 현장 작업, 현장 작업자가 있는 공사라든지, 그 다음에 현장에 있는 건설, 자동차 이런 데는 이 중대재해처벌법이 지금 최근에 가장 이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그렇게 씁니다. 그러면 이제 안, 이거는 왜냐하면 질문, 면접 질문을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 듣고 면접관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면 이걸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걸 추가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런 거 자꾸 묻습니다. 근데 이제 안전교육도 다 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실제. 그래서 그걸 제가 여기다 넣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안전교육도 다 하고 있는데, 안전교육도 다 하고 있는데 또 뭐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더 구체적인 방법은 또 없을까? 하니까 얘가 이렇게 찾아줍니다. 게임화, 역할극, 시각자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시각자료는 하고 있는데 재미가 없는 거고요. 근데 게임화라든지 역할극은 나름의 안전교육의 방법에서는 나름의 의미 있는 방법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안전교육 자체가 엄밀히 말해서 대부분이 안전교육이 어, 파워포인트로 그냥 보여주는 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고난 사례만 전파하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이제 아이디어를 보는, 그래서 원래 챗지피티가 약간의 비, 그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아이디어까지, 그러니까 창의적인 글쓰기가 약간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기자들이 놀라고 이제 글쓰기가 놀라고 작사가들도 놀라고 이런 게 이겁니다. 그래서 얘는 창의적인 것들을 약간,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 차 산업혁명 때는 창의적인 거는 도저히 아 뭐랄까 에이아이가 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 단 아까 얘기했지만 이 단점 개선 사항은 챗지피티는 아직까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그리고 십이월까지의 데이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그러면 우리는 이 회사 단점이나 개선 아이디어 이슈들은 이슈들은 가장 뭐냐 최근 데이터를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조금은 쓰기는 애매하다. 단 기업을 분석하고 전반적으로 기업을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기업 분석이라든지 기본적인 것들을 이걸로 통해서 할 수, 하게끔 하는 건 괜찮아요. 왜? 그 기업이 어떤 기업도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굉장히 작은 중소기업 이런 데는 나오기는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 뭐랄까 회사 분석이라든지 목표 기업이라든지 회사 분석에서는 챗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다. 근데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뭐냐면 직접 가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실제. 그래서 자꾸 비투씨 모델은, 비투씨 기업은 자꾸 직접 가보고 몸으로 느끼라고 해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그렇다고 친구들한테 이게 단점을 아주 거창한 걸 요구하지 않거든요, 기업은. 그래서 제가 뭐 얘기한 거는 어 그러면 야, 뭐 충전기를 모두 그거 좌석마다 다 하려면 기차를 바꿔야 돼. 기차를 바꾸려면 코레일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예산이 많이 들어. 그래서 친구들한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충전 직접 몸으로 한번 느껴보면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생각해 보라. 그래서 제가 답을 줬죠. 친구들 얘기 못하니까. 그래서 뭐냐면 지금은 충전 포트가 있어요. 근데 케이티엑스 기준으로 한다면 밑에 콘센트가 있고 두 개의 유에스비를 꽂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기둥 좌석에만 있습니다. 근데 그걸 거기 좌석 앉은 친구가 독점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세 개나 꼽으라고 돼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위에다 스티커 붙이자. 이거는 공용이다. 그리고 케이블을 빌려주자. 케이블이 짧기 때문에 못하는데 긴 케이블을 빌리면 서로 지장 안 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 자꾸 비투씨 모델은 자꾸 가보는 것들을 추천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챗지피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게끔 해주신다면 이거는 이제 파워, 굉장히 파급 효과가 더 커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은 생각하게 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이제 가장 좋은 건 챗GPT 이외에 자발리, 그, 그 구글 알리미를 자꾸 활용하라고 하는 것도 좋아요. 구글 알리미에 이렇게 키워드를 등록하면 이걸 자연스럽게 찾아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챗지피티는 기본적인 분석을 하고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최근의 이슈라든지 이걸 계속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글 알리미는 어 뭐랄까 어 이 검색 키워드는 수백 개, 수천 개 등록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구글의 특성이 있죠. 신상 털기, 첫사랑 찾기 좋기 때문에 구체적인 어 뭐랄까 유료 데이터도 가끔씩 갖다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기업 분석이 아니더라도 한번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업 분석이 기본적인 거하고 구글 알림을 통해서 이슈적인 걸 동시에 묶는다면 이거는 또 다른 효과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